자, 이 부의 스타트, 초콜릿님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자, 상대는 아주 잘 키운 시폴인데요. 근데 문제는 이 상대가 맞이한 상대가 바로 초콜릿님이라는 데 있죠. 자, 이거 이겨낼 수 없습니다.
앞으로 기부 많이 많이 할게요 물결표.
네, 고맙습니다. 자, 이게 자, 여러분 방금은 이제 트위치 티비를 통해서 후원하기가 들어왔던 장면이고요. 자, 어쨌든 어, 게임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부 볼러가 들어가면서 어, 벽을 부셨고요. 이동 마법이 하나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워든 스킬로 한번 버텨주고, 자, 이거 벽은 부셔야 될 것 같은데요. 부수고 들어갑니다. 자, 중앙을 초토화시키는 워든들, 그리고 아주 완벽한 타이밍에 이동 마법. 이제는 워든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깔끔하네요, 진짜. 완벽합니다. 대단합니다. 워든이, 아, 볼러가 워낙 많기 때문에 벽 부수는 것도 쉽고요. 골렘조차 안 죽었어요. 아래쪽에서 벽을 부수고 있는 아처퀸. 그렇습니다. 완파입니다. 자, 역시 초콜릿. 아, 실수가 적은 초콜릿님. 네, 실수를 거의 하지 않는 우리 초콜릿님의 완벽한 공격이었습니다. 자, 삼별이었고요. 과연 가초코. 초콜릿이, 초콜릿님이 왜 가신지 어, 알려주는 그런 공격이었던 것 같네요. 네, 초콜릿님의 완파 공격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상대방의 공격입니다. 상대방 오 위 주피터. 자, 자이언트 마법사 길정리죠. 그리고 핵심은 퀸힐러와 보릴러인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벽을 부셨고요. 자, 이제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아, 마을회관 체력이 쭉 빠지는데요.
네, 가운데 중앙에서 마을회관이 부서졌고 아직 퀸힐이, 퀸힐이 남아있습니다. 자, 과연 퀸힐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자이언트가 지금 힐을 받고 있고요. 어, 지금 보면은 우리 이응니은 이응님의 방어가 그렇게 약하지가 않은데 잘 뚫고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는 이별을 내줄 것 같네요. 아, 이거 확실히 이별이죠. 아, 이별. 아, 역시 상대방도 만만치 않게 끝까지 끝까지 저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상대방도 잘했네요. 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한 건 잘한 거고. 네, 그래서 이제 어, 이별을 상대방 오위가 이별을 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상대방 이 위 요시입니다. 요시, 요시, 요시가 저에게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저의 버뮤다 삼각지대 낚시 배치에 상대방이 공격을 들어왔어요. 과연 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자, 아처를, 아처를 백십 개를 들고 오고 분노 마법을 다섯 개를 놨어요. 여러분 예상이 되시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예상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뭔가요? 어딥니까? 어, 바깥쪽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퀸힐러. 자, 여기 이거 좋은데요? 자, 지금 우리 바바킹을 퀸힐러로 잡고 있습니다. 자, 잘 정리하고 있죠? 어, 벽도 부수고요. 좋습니다. 이제 슬슬 지옥의 아귀 속으로 상대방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 들어오나요? 분노를 두 개 뿌리고, 자, 자이언트. 자, 시작됐습니다. Warden skill. 상대가 가진 거라고는 이 아처밖에 없습니다. 아처로 어떻게든 마을회관을 때려보려는 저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 안되죠. 아예 접근조차 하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밀려나고 있어요. 전선이 뒤로 후퇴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볼러. 아, 안됩니다. 당해낼 수가 없어요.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은 또다시 최후를 맞이했네요. 이렇게 또 한 번의 피해자가, 또 한 번의, 또 한 번의 희생자가 나타났습니다. 요즘, 요즘 들어서, <laughs> 요즘 들어서 맨날, 맨날 저는 영별이에요. 별을 내주질 않습니다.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우리 버뮤다 삼각지대 매치 정말 엄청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정말 명장면이었죠? 네, 아, 대단했었어요. 아, 여기서 바, 바깥에서 길 정리를 해주고, 아처퀸으로 저거 잡아주고, 벽을 부수고, 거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들어온 거예요, 여기로. 아, 정말. 정말 제가 이, 이거를 보면은 정말 웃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Warden skill. 아처들. 아, 대단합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들어온 걸까요? 아. 자, 마을회관의 체력은 한 이 정도면 사분의 일 정도는 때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상대방이 사분의 일은 때렸네요. 자, 요게 라이너의 방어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미네이터님의 두 번째 공격입니다. 자, 굉장히 기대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자, 아처퀸 바바킹 들어가고요. 발키리입니다. 자, 벽 부수고 발키리 안으로 쭉 들어갑니다. 자, 과연 이건 어떻게 될지. 자, 파고들고 있는 발키리 분노 마법. 마법 타이밍 좋았고요. 자, 회복 마법이 아직 안 들어갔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위치 나쁘진 않아요.
자, 이쪽에서 오, 대형 폭탄 위치가 정말 좋았었네요. 자, 아래쪽으로도 발키리, 마법사, 아처퀸, 위쪽으로는 골렘을 앞세우고 바바킹. 자, 상대방의 기지는 순식간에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자, 발키리 벽을 부셔주고요. 위쪽은 바바킹이 정리를 해줍니다. 남은 아처타워 하나, 이 많은 병력을 막기엔 역부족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중가부족이었습니다. 장미네이터님이 첫 번째 공격에서 실수를 좀 했지만 두 번째 공격에서 확실하게 자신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미네이터님의 백 퍼센트 완파 공격이었습니다. 잔별 공격 성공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상대방 십오 번이 우리 이십사 번 바보보이님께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자, 미니언으로 먼저 길정리를 하는 어, 비범한 모습. 자, 미니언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게 미니언 조합이에요. 드래곤 미니언, 용미니 조합이에요. 자, 용미니, 미니용. 자, 이거 미니용이라고 해야겠죠? 자, 아, 퀸일 미니용. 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야, 미니언을, <laughs> 미니언을 이렇게 쏘는 조합은 처음 봤어요. 자, 드래곤 들어왔습니다. 자, 드래곤 들어왔습니다. 자, 과연 이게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엄청난 숫자의 미니언들. 마을회관 금방 부수죠. 이 정도 미니언이면. 자, 분노 맞은 미니언, 오 레벨 미니언. 미니언 레벨도 높아 세상에. 와, 진짜 세긴 센데 너무 약해요. 그러니까 공격력은 센데 방어력이 너무 약합니다. 자, 위쪽으로는 또 볼러까지. 자, 이 클랜 좀 이상합니다. 굉장히 창의적인 조합을 사용하네요. 어떻게 보면 되게 창의적인 조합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쓸데없는 조합을 사용합니다. 네, 효율적이진 않은 조합이죠. 효율 그런 거 모르는 그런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독마법이 살짝 빗나간 듯한 느낌. 아, 결국 이렇게 되면 아처퀸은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이별로 끝이 나는데요. 네, 상대방의 <laughs> 공격이 정말 좀 기상천외한 공격이었습니다. 네, 상대방의 공격은 이별 칠십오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장의 지배자님의 공격입니다. 이십칠 번. 저 이름이 뭔가요? 자와호마레? 네, 아무튼 저런 이상한 이름의 상대방입니다. 자, 길정리. 자, 한 번 더. 오, 길 잘 부셨습니다. 자, 이게 발키리기 때문에, 자, 발키리 안으로만 잘 집어넣는다면 잘 집어넣을 수 있나요? 잘 집어넣었는데요. 자, 분노 마법까지. 자, 이거는 잘 들어갔어요. 자, 회복 마법 좋았고요. 자, 볼러까지. 자, 이거는 너무 좋은 공격이었는데요. 분노 마법 벽 금방 부수죠. 아, 근데 발키리 체력이, 아, 체력이 좀 아쉬운 발키리들입니다. 자, 여기서 아처퀸, 위쪽에서 바바킹, 그리고 베이비 드래곤까지. 자, 베이비 드래곤 한번 기대해 볼만 하죠. 자, 베이비 드래곤 기대할 만합니다. 자, 이건 모르겠는데요. 아처타워가 베이비 드래곤을 잡기는 너무 어려울 거예요. 분노한 베이비 드래곤은 강하기 때문입니다. 자, 아처퀸 스킬 썼고, 자, 위쪽에서 베이비 드래곤 아래쪽 건물 파괴하는 중. 자, 이 대 일은 못 이기나요? 이 대 일은 안 되나요? 마법사 타워 부셔주고, 그것도 부셔주고. 아, 베이비 드래곤! 아처퀸 어디 갔어요? 아처퀸 어디 갔습니까? 아, 여기 여기 여기. 자, 마지막 건물 아처 타워! 아처 타워만 부수면 돼요. 아처 타워만! 이것만 부수면 끝나요. 이것만 부수면, 이것만 부수면! 아, 이럴수가. 아처 타워가 모든 걸 막았습니다. 세상에, 아처 타워 체력 봐요. 아, 구십팔 퍼센트. 야, 구십팔 퍼센트라니. 세상에. 구십팔 퍼센트 갤럭시의 저주. 게다가 아처타워의 체력도 구십팔 퍼센트가 달아서 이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아, 전장의, 전장의 지배자님의 공격 정말 기가 막혔네요. 아, 기가 막힌 슬픈 공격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대 팔 번의 공격입니다. 상대는 이십육 번 세븐나이츠님. 유명 게임과 동명의 이름을 갖고 계시지만 좀 다릅니다. 제가 한번 물어봤거든요. 세븐나이츠 하시냐고. 답변은 아직 듣지 못했습니다. 자, 회복 마법. 오, 거기 회복 마법을. 자, 상대방 아처예요. 길 정리를 아처로 합니다. 어, 이것만 봐도 상대방이 굉장히 아주 아끼는 걸 좋아하는 그런 알뜰한 성격, 성격이란 걸 알 수 있거든요. 자, 알뜰한 성격. 과연 어떻게 될지요? 하고 들어옵니다, 발키리. 알뜰하게. 아, 마을회관 부셔졌고 페카도 있어요. 자, 뭔가 좀 이상한 조합을 사용합니다. 상대방은 좀 묘한 조합을 사용하는데 아무튼 세요. 세긴 셉니다. 뭔가, 뭔가 왠지 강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강한 그런 느낌이에요. 어, 이런 조합을 쓰면은 우리 클랜에선 좀 혼낼 것 같은데 되게 강해. 신기합니다. 마법도 되게 느릿느릿 써서 굉장히 끈질깁니다. 마법 위치는 정말 안 좋고요. 자, 골렘 저 뒤에서 지금, 지금 골렘을 넣었어요. 이게 뭡니까? 골렘이 지금 들어왔어요. 아처 다 죽고 유닛 다 죽었는데 골렘이 들어왔습니다. 도대체 골렘한테 무엇을 기대하는 걸까요? 뭔가 골렘이 이, 이 상황을 정리해 줄 거라고 기대하고 골렘을 넣는 건가요? 야, 이거 좀 진짜 이상합니다. 정말 신기한데요? 왜 지금 이 타이밍에 골렘이 들어왔을까요? 야, 아, 페카가? 바깥쪽에 페카가 남아있고요. 지금, 지금 상황이 이상합니다, 여러분. 자, 뭔가 이상한 상황이에요. 이렇게 게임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골렘을 다 정리되고 자기 유닛 다 죽고 나서 골렘을 집어넣습니다. 자, 어, 하지만 자, 페카가 안전합니다. 페카만 안 죽는다면 또 이거 모르겠는데요. 안으로 들어왔어요. 페카 이제 공격을 안 닿는 범위고요. 설마? 설마 이게?
자, 이게 구십일 퍼센트. 자, 골렘으로 진짜 정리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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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대단하네요. 어, 정말, 정말 재밌는, 정말 재밌는 공격이었습니다. 아, 이 골렘을 넣은 타이밍이 너무 재밌어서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자, 이게 초반에 길 정리를 해주고요. 자, 이게 너무 웃겨서요. 이렇게 웃긴 거 처음 봤어요. 자, 일단은 요걸 다 부수고, 이걸 다 부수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발키리 거의 다 죽었죠? 마법사가 지금 들어갔어요. 요건 좋아. 근데 이 마법사 골렘이랑 들어간 게 아니고 그냥 들어갔어요. 마법사가 그냥 들어갔습니다. 아직도 골렘이 남아있는 상태죠. 자, 이 아처퀸을 지키려고 골렘을 넣은 것도 아닙니다. 아처퀸은 여기서 죽습니다. 자, 여기서 마법사들도 버티지 못하고 죽죠. 자, 근데 바로 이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이 타이밍인 것 같은데요. 아직인가요? 자, 지금입니다. 지금! 야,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골렘이, 야, 골렘이 다 정리됐는데 골렘이 이제서야 들어왔어요. 와, 그리고는 여유롭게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마치 자기가 뭐라도 된 것처럼 편안하게 걷고 있는 골렘. 어차피 시간도 일 분밖에 안 남았고 자기는 안 죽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자, 아무튼 골렘이 정말 <laughs> 이렇게 늦게 골렘이 들어오는 걸 처음 봤기 때문에, 야, 대단한 골렘이네요. 상대방이 왜 골렘을 이렇게 운영했는지 만나서 좀 붙잡고 물어보고 싶은, 네, 물어보고 싶은 그런, 어, 공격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상대방의 재미난, 재미난 공격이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라이너TV 대 미나미의 대결. 자, 어, 상대방의 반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상대방의 실력도 만만치 않았지만 실력 차이는 확실했습니다. 현재 백일 대 칠십으로 이겨가고 있고요. 현재 상황, 우리가 공격을 더 많이 사용하긴 했지만 상대가 되돌리기에는 조금 많이 온 것 같아요. 상대방의, 어, 상위권, 네, 상위권은 대부분 공격을 사용했기 때문에 지금 하위권만 공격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중하위권만 남아있는 상태라서 상대방이 그걸 많이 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제가 아직 공격이 남았고요. 네, 아직 상위권의 공격이 남아있는 실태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는 계속해서 잔별 공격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참, 네, 일, 이, 삼 위가 사 위까지 전부 완파가 나면서, 물론 사 위는 초콜릿님이 완파를 내셨지만 일, 이, 삼 위가 전부 완파가 나면서 좀 뭐라고 할까요? 상위권의 완전 승리, 네, 상위권의 완전 승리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좋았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남은 상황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풍용님의 잔별 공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은 완벽하게 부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완파가 필요한데요. 자, 소수 광부가 남았고 싱글 인페르노예요. 자, 이렇게 되면 바바킹이 순식간에 녹아버리죠. 자, 요거는 이별로 끝이 날 것 같네요. 네, 아처퀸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을 것 같고요. 아무튼 풍용님께서 또다시 별 두 개를 추가하면서 백오 대 칠십, 그리고 계속된 잔별 공격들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아마 팔 번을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클랜전도 이제 일 분이 남은 상태. 아, 제가 팔 번을 들어가려고 했는데 지금 팔 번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전, 전 어디를 가야 할까요? 어디를 가야 할까요? 아래쪽으로 좀 내려가서 별을 좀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 번을 제가 가려고 했었는데요. 제가 뭐 아무데나 들어가서, 어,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아무데나, 아무데나 뭐 이런데? 어, 히로? 히로? 히어로 한번 갈까요? 이 지금 히로인데? 자, 여기 완파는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게 없어서, 네, 그 아처퀸과 워든이 없어서 어딜 가도 완파는 조금 어렵고요. 삼 번을 완파한 건 기적과도 같았습니다. 네, 지금 업글 중입니다. 아처퀸 이십오 레벨 업글 중이고요. 자, 이미 클랜전은 다 기울었습니다. 클랜전은 다 기울어서 이제 상대방이 뒤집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운 상태죠. 네, 당연히 우리 클랜의 어떤 완승으로, 대승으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히로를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완파는 어렵겠지만 공격하겠습니다. 마지막 공격입니다. 자, 아, 여기를 제가 아초킨이 없어서 좀, 좀 어렵거든요. 자, 일단 여기로 넷을 넣고 세 기, 여기로 넷을 넣고 세 기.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고 가운데도 넣고.
간다! 이별! 자, 이제 남은 거는 보릴러예요. 보릴러의 능력치를 믿어줘야 되는데 보릴러가 아무것도 못하고, 아, 이대로 아, 아쉬운데요. 아, 아처퀸이나 워든이 있었다면 완파가 가능했을 텐데 아쉽습니다. 십일 홀은 완파를 하면서 십 홀에는 완파를 못하는, 네, 아쉬운 그림이 그려지고 있네요. 자, 그래도 끝까지 파괴율을 높여줍니다. 좋아요. 자, 과연 이거, 아, 좀 아쉬운데. 아, 좀 진짜 좀 너무 아쉬운데 이거. 아, 이건 좀 아쉽네요. 아, 잘했는데 잘했는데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거 완파가 되기에는 볼러 숫자가 조금 모자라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이십이 초 구십일 퍼센트 저주로 끝나나요? 이번에도 저주인가요? 십사 초. 아, 대폭. 아처퀸은 어떻게 잡을 수 있다 쳐도, 아, 못 잡네요, 아처퀸! 아, 아쉬웠습니다. 아, 정말 아쉬웠, 아쉬웠네요. 아, 잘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칠 대 칠십 일본 클랜을 상대로 완벽한 완승. 아, 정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어, 정말 뭐라고 할까요? 아처퀸과, 아처퀸과 워든 없이 십 호를 완파한, 아, 십일 호를 완파한, 어, 저의 영상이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비록 영웅적 공격은 안 떴지만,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어, 좋은 승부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거는 우리가 십 호 라인, 네, 십 호 라인에서 좀 더 잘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상위권은 완승을 거뒀는데, 최상위권은 완승인데 그냥 상위권에서 이렇게, 어, 최, 완벽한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는 부분이 조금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제가 또 발키리도 선보였고요. 네, 아주 재밌게 경기를 했고 그 다음에 좋은 결과로서 끝이 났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백칠 대 칠십, 네, 일본 클랜, 비록 일본 클랜도 열심히 했지만 우리 라이너티비를 넘기에는 역부족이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대승이었습니다. 다음 클랜전에서는 더 재밌고 더 즐거운 클랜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 잘 하루, 남은, 남은 하루 잘 보내시고요. 저는 매주 클랜전 시리즈는 매주, 어, 화요일에, 매주 화요일에 올라오고요. 또 좋았던 영상들, 재미난 것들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